안녕하세요. 러브릿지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가난하게 만드는 세 가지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 흔한 습관이지만 조금만 노력하면 이를 극복하고 재정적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과소비입니다. 특히 주변에 유혹적인 거래와 제안이 많을 때 쇼핑에 빠져들기 쉽습니다. 하지만 과소비를 계속하면 미래의 목표를 위해 충분한 돈을 저축할 수 없게 됩니다. 이 습관을 극복하려면 예산을 세우고 그 예산을 지켜야 합니다. 매달 지출할 수 있는 금액을 파악하고 그 한도를 초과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쉽지는 않지만 재정적 안정을 이루려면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미루는 습관입니다. 재정적 책임을 계속 미루면 연체료와 벌금이 부과되고 신용 점수가 손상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결코 좋은 일이 아닙니다. 이러한 습관을 극복하려면 재무 업무를 정면으로 해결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청구서 납부 알림을 설정하고 정기적으로 신용 보고서를 검토하고 오류나 사기 행위가 발견되면 조치를 취하세요. 이러한 간단한 단계를 수행하면 불필요한 수수료와 벌금을 피하고 신용 점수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투자하지 않는 것입니다. 투자하지 않으면 잠재적인 성장과 부를 쌓을 수 있는 많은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재정적 자유를 얻고 싶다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이러한 습관을 극복하려면 가능한 한 빨리 투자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제 막 시작했거나 투자할 돈이 많지 않더라도 상관없습니다. 뮤추얼 펀드나 주식 등 시간이 지남에 따라 돈을 불릴 수 있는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 그러니 기다리지 마시고 지금 바로 투자를 시작하세요. 재정적 성공을 달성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올바른 습관과 마음가짐을 가지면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설정하시고 기다리시면 더 좋은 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러브릿지 채널이었습니다.